안녕하세요.
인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번 유튜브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찍 같이 찍을
으, 거미예요. 거미. 아이고, 거미가 있어. 징그러워. 오, 만지지 마세요. 어, 여기, 어, 난 여기 집에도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오, 징그러워.
가자.
오, 여기 거미.
어, 여기 자세 근처에 보면 진짜 곰이에요.
자, 이제 여기.
와우. 자,
어? 뭐지? 어? 뭐야, 과자.
과자가 있네요. 아유, 과자가 있네요.
그러니까요. 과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과자 먹으세요. 맛있어요?
음.
맛, 맛있나?
아, 나 한번 더 가도록.
맛있네요.
어, 여기 장난감이 있어.
우와, 이거 오뚜기가 있네요? 여기 주스도 있어요.
맛있어.
너 맛있어서 저러나 봐요.
와, 여기. 우와, 뽀로, 크롱이 왜 뽀로로 이걸 하고 있죠? 와, 뽀로로다!
뽀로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크롱이네요?
와, 여기 오락기가 있잖아.
오락시가 있잖아! 이거 너무
뭐지? 한번 게임해보자. 와, 좋아.
게임해봅시다.
와, 좋아요, 좋아요.
일단 게임해봅시다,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진짜 게임해봅시다.
좋아요, 좋아.
네, 켜놓을까?
저, 여기 안경이 있어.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빨리 해볼게요.
우와, 안경. 어, 여기. 네. 해보자요.
시작해볼게요. 오! 불빛도 안 해요.
우와, 잘 되네요.
엄청 잘 돼요.
저 여기 오락기입니다. 근데 너무 예뻐서 진짜 좋을 것 같아. 우와, 이게 켜지네요.
이게 저절로 켜지네요.
자, 자, 이제 다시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오, 껐네요.
갑시다, 갑시다.
아, 이전아, 얼굴 안 찍어주셨죠?
네. 어, 여기 악마기계가 있어.
오! 저 먼저 해볼게요.
저기 악마기계가 있어요.
우와! 진짜 시원해.
우와, 잘 돼요. 시원해요?
네.
자, 시원하십니까?
네.
네, 시원하십니까?
아우, 시원해. 왜 이렇게 시원하지?
당겨줄게요. 자, 여기 눈 가리고 어떠십니까?
너무 시원해요.
시원하면 계속 할 겁니까? 내일부터 할 겁니까?
어, 좀 이따 할게요.
네.
아니에요!
<laughs> 네, 네, 다시 이렇게 예쁜.
이렇게 마무리 끝난 겁니다. 쿠키 영상 한 개.